자요. 오늘은 좀 어려운 말을 하나 공부를 하는데, 오늘 이거 쫙 보기 전에 하나를 먼저 볼게요. 이거는 불교 용어인데요. 하나가 뭐 왕왕은 그냥 아니까 지나가도 되고, 아상이라는 게 있어요. 아상. 나, 모양상, 아상. 아상이 뭘까? 이게 보면 몸과 마음에 참다운 나가 있다고 집착하는 일. 아상. 내가 내 몸과 내 마음, 그렇죠? 내 마음, 내 몸. 그래서 자기 생각으로, 내 고집으로, 내 생각으로 이루어진 내 상, 형상인 아상이에요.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 생각이야. 아로 상을 이룬 거예요. 그래서 자기 능력을 자랑하여 남을 업신여기는 마음을 나타내기도 하고, 불교에서는 자아를 실체로 보고 고집하는 생각을 이룬다. 불교에서는 자기 자신만 실체로 봐. 나만 옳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가 한자를 공부를 이, 어, 어디 가든지 다른 사람보다는 많이 했잖아요. 한자와 관계된 얘기를 하면 좀 들으면 되는데 끝까지 자기 얘기하는 사람이 끝까지 아주 그냥. 응? 아 진짜예요. 미치, 어떻게 이기먹을 수가 없어.
네, 무식이 용감해요.
응. 말도 안 되는 얘기로 막 끄집어다가 얘기해. 그리고 머리들도 좋아. 막 말도 안 되는 얘기 어떻게 끌어다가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 하다 보면 나도 끌려가고 있어. <laughs> 네요. 아상을 먼저 생각을 해보고 가는 거예요. 희, 기쁠희 고요할적. 고요함을 좋아해. 나는 고요한 게 좋아. 조용한 게 좋아. 그 다음에 시끄러운 거 싫어. 싫을 염자, 시끄러운 환자. 시끄러울 환 그래요. 시끄러운 걸 고요함을 기뻐하고 시끄러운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이게 고요하고 시끄러운 게 진짜 조용하고도 있지만 집안에 아무 일 없는 거, 뭐, 뭐 이런 거, 막 이걸 다 합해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단순하게 보면 안 돼. 나 세상 편하고 아무 일도 없이 살고 싶죠? 그러면 세상 시끄러운 데라도 가야 돼. 어쨌든 이것은 왕왕, 왕왕, 우리 왕왕이라고 하잖아요. 그건 한자예요. 가끔, 때때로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흔히 왕왕 사람을 피해, 사람을 피함으로써 고요함을 구하려고 그래요. 내가 싫은 사람을 피해. 내가 싫은 것들을 피해서 에이, 안 하면 되지. 이렇게 한다 이거예요.
하니 부지 알지 못하는 거죠. 알지 못해요. 알지 못해요. 뜻이 사람 없음에 있음을, 자기 뜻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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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뜻이 생각이 사람 없음에 있음을 응? 있음을 알지 못하는 거야. 아, 그래서 뜻이 사람 없음에 있으면 곧 이루어요. 아상. 내 생각대로가. 모든 내가 싫은 사람을 다 피해서 살아. 그럼 내 생각대로 사라지잖아요. 그렇게 아상이 되는 이유가 뜻이, 내 뜻이 나를 싫어하거나 나하고 안 맞는 사람하고 피해서 살면 아상이 생긴다. 그래서 왼수를 남편으로 주거나 부인으로 주고. 응? 왼수를 다 부처님 되라. 고마운 줄 아셔야 돼요.
그렇게 살고 있어요.
예. <laughs> 뭔 말인지 이해가 되죠? 예. 하여튼 나한테 왼수가 오면 하, 이거는 부처님이 나한테 또 하나 도닦으라고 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어려운 일을 하나 주면. 고통을 줄 때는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었어요. 그거 극복하고 나면 내가 한 단계 올라가거든. 그래서 왼수를 하나씩 꼭 보내 이렇게. 막 내가 감당해야 될 때는 너무 싫지요. 그 인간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곧 아상을 이루는 것을 알지 못한다. 내 뜻이 뜻이 사람 없음에 있으면 곧 아상을 이룬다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 아상을 먼저 본 거예요. 아상이 뭔지. 그 다음에 마음이 심착 어정. 마음이 탁 붙었어. 어디에? 고요함에 딱 달라붙었어. 조용한 것에. 마음이 고요함에 집착을 하게 되면, 딱 붙어버리면 곧 이것이 동근. 어, 하며, 이거 하며잖아. 하며. 마음이 고요함에 집착하게 되면 곧 이것이 움직이는 뿌리가, 뿌리이다. 뿌리가 되는 것. 뿌리가 되는 것까지, 부지는 거기까지 가네요. 뭐뭐이다. 부지는 마음이 너무 고요한데, 고요함에 집착을 하게 되면 곧 이것이 움직이는 근본이 된다라는 거를, 움직이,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는 근본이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래서 여호와 어떻게 도 이를 도자 듣자 이루어서 얻겠느냐. 인 남과 내 나를 일시 한 가지로 볼 수 있는지, 다른 사람도 나도 똑같은 사람인 것을 어떻게 보겠냐 말이야.
하나로 보고 움직이고 고요한 거 두 가지를 잇는 경계를 어떻게 어떻게 알까? 어찌 어찌 무엇과 같을까잖아요. 여하. 어떻게 어떻게 도득은 득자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에서 할 수 있어. 어떻게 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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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얻을 또 이르는 데까지 얻을 수 있냐 이 말이죠. 어떤 것을 남과 내가 하나로, 남과 나를 하나로 보고 다들 똑같잖아요. 내 새끼 남 새끼 다 똑같잖아요. 어쨌든 그다음에 고유한 거 움직임이 두 가지 다 있는 그런 경계까지, 그런 경계를 어떻게 내가 얻을 수 있냐, 어떻게 도틀래, 나만 생각하다 죽으면 뭐 할래? <laughs> 이게 그러기를 바라지 말으라는 거죠. 남이 내 맘에 들기 바라지 말고. 제가 이거로 좀 약간 빗나갔지만 결혼을 서른다섯 먹을 때까지도 못했어요. 너무 가난하고 서당을 하니까 누가 선은 봤는데 참 결혼하고 싶은데 뭐 하냐고 그러고 서당한다고 하면 바로 돌아서서 가요. 못 보니까 자본주의에 안 맞으니까. 그래갖고 먹고 살겠어? 그럼 이제 가는 거지. 그 마음은 참 십 분 이해가 돼요. 어쨌든 못 갔어요. 그래서 모든 원인이 나한테 있으니까 나한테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나도 사람을 가리고 있는 거예요. 나도. 그래서 마음을 바꿨어요. 이 세상에 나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우리 어머니밖에 없다. 우리 아버지도 안 될 것 같고 어머니밖에 없다. 그러니까 모든 나보다 모자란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겠냐. 어? 그래서 생각을 달리 하니까요. 만나는 사람마다 다 좋아 보이는 거야 이제. 그때부터는. 서른다섯 살 넘으니까. 뭐 그냥 뭐 누구든지 데려다만 주면 그냥 다 이쁘고 좋아 보이고 다 능력이 있어 보여. 나보다 다 나아 보이는 거야. 내가 능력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그래도 장가를 늦게 가는 게 뭐예요? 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해서 못 간 거지. 어쨌든 어, 철이 없는 우리 집사람이 딱 걸리기는 했지만 <laughs> 그걸 인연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 내가 보면 철이, 철이 없었던 거예요. 철이. 철이 없었던 거죠. 자, 어쨌든 세상을 모르는 거죠. 다, 다 지 팔자대로 가는 거야. 어쨌든 보면 내, 내가 내, 내 아상을 이루면 세상을 더 넓게를 못 본다, 이런 의미로 쓴 거예요. 더 큰 거를 못 얻는다. 세상의 경계. 나 아닌 사람들하고 살잖아요. 더 많은 사람들을 이해를 못한다라고 해서 오늘은 아상을 이루지 말자. 뭐 이거예요. 결론은 하나를 또 볼게요. 이거는요, 너무 문장이 길어. 문장이 길어서 모르는 단어도 너무 많아. 그래서 모르는 단어만 정리했는데 한 페이지가 돼요. 한 페이지. 그래서 먼저 모르는 단어를 먼저 한번 보고 올게요. 네? 모르는 단어 먼저 한번 볼게요. 처음 보는 단어 한자도 있고 그랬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자, 흉차, 그래요. 가슴흉, 다음 차자, 버금차자인데 자리라는 뜻도 있고 안이라는 뜻도 있고 속 안. 흉차는 뭐예요? 가슴 안이죠. 가슴 안. 가슴 속에 품은 생각을 우리 흉금을, 흉금 털, 흉금을 털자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흉차라고 그래요. 흉차는 흉금, 생각, 내가 품고 있는 생각을 흉차라고 그래요. 흉차. 다음에 이 쇠자는 물 뿌릴 쇠 그래요. 보울여자 앞에 삼십에 있는 글자하고 같아요. 이 쇠자와 같은 글자입니다. 다음에 초절 그래서 초절, 넘을 뛰어넘을 초, 건널 절, 끊을 절자도 되는데 건너다라는 뜻도 있어요. 내가 뭔가를 하는 걸 끊고 가는 거니까 건너가는 거죠. 끊을 건너가다는 뜻이에요. 남보다 뛰어남을 초절이라고 그래요. 초절. 초절하십니다. 그래서 참 누가 누가 뭘 잘하면 아우 초절하십니다. 그러면 뭐 기절이요? 그렇게. 인식이나 경험 범위를 넘어섰다. 누구보다 한 단계를 넘어섰다. 그다음에 세속을 초월하는 걸 초절이라고 그래요. 어려운 용어로 먼저 보는 거예요. 경절, 굳셀경, 마디절이에요. 굳센 절개를 경절이라고 그래요. 굽히지 않는 절개라고도 해요. 경절. 다음에 정립, 빼어날 정을 뺄 정, 빼어날 정, 정립. 높이 솟은 것, 남보다 뛰어난 것을 정립이라고 그래요. 어려, 여기 안 쓰는 용어들이 많아서. 우리 석간, 그래요. 돌석자에다가 산, 산골에 산, 산골, 골짜기 흐르는 골짜기를 간이라고 그래요. 골짜기에 흐르는 물을 산, 산골물 간 그래요. 산골물간. 돌이 많은 산골짜기를 흐르는 시내를 석간이라고 하고요. 이건 좀 쉽네 그래도. 씻을조 눈설. 씻어. 눈, 눈설자는 눈이라는 뜻도 있지만 깨끗하다. 우리 서륙 있지, 서륙. 서륙 할 때도 눈설자 쓰거든요. 욕을, 욕, 욕 먹은 것을 깨끗하게 하다가 서륙이에요. 씻어다라, 깨, 씻는다, 깨끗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씻어서 깨끗하게 하는, 씻어버린 것을 조설 그래요. 조설. 이 설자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미로 그래서 이게 큰 사슴미 그래요. 사슴미자. 사슴록, 사슴록자 밑에 쌀미자 붙었죠. 큰 사슴과 사슴을 미로 그래요. 그 다음에 려는 짝녀자. 한자가 잘 안 쓰는 글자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기심 그래요. 기심. 기심은 틀기, 거짓기, 비밀기 그래요. 마음심자. 간교하게 속이려는 마음. 이게 틀 기자냐. 기는 기계거든요. 기계처럼 이렇게 저렇게 만들 수 있는 마음이에요. 이게 속이는 마음. 이게 기능이지만 기계지만 책략을 꾸미는 마음. 이 기심은 가만히 본성이 있는 마음이 아니라 꾸미고 만들어진 마음이 기심이에요.
네? 이 기자가 나무 틀이잖아요. 나무로 뭘 찍어내고 만들잖아요. 돈자는 조아릴 돈, 갑자기 뭐 이런 뜻이 있고, 티끌진자는 좀 봤는데 옆에 있는 글자가 잘 모르겠죠. 이렇게 보면 티끌진, 기내, 천하, 인간, 세상, 환자예요. 이거 환자가. 이 기내는 어떤 어떤 구역 안에를 기내라고 그래요. 왜냐면 천하를 나타내기도 하고 인간 세상을 나타낼 때 이 환자를 써요. 이 덮여져 있는, 둘러져 있는, 나를 둘러져 있는 모든 것들을 환이라고 그래요. 진세 그러면 나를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을 진세라고 합니다. 티끌 같은 이 세상을 진환이라고 그래요. 진환. 이거 말 지금까지 못 들어봤을 거고 앞으로도 들어볼 일이 없는 말이에요. 근데 여기 문장이 나오니까 지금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최류, 혹최, 깃발 여기서 면류관 앞뒤에 늘 길게 내리때린 구슬 있죠. 임금님 이렇게 모였으면 앞에 이렇게 구슬, 구슬 있잖아요. 그게를 최류라고 그래요. 최류. 근데 그 쓸, 쓸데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장식품이지. 무용지물이에요. 쓸모없는 군더더기예요. 깃발을 메고 남는 천 부분인데 혹 불필요한 것을 나타낼 때 최류라고 그래요. 최류. 불필요한 거. 그래서 난 불필요한 거 제봐요. 진짜 못해요. 반지 하나를 끼는데 결혼해서 반지를 꼈는데 반지 빼는데 삼 년 투쟁해서 뺐어요. 반지를 결혼했으니까 끼라는 거야. 왜 끼어야 되냐? 나 죽겠는 거예요. 막. 막 못 살겠는 거야. 아, 그 울고불고 난리를 삼 년 동안 울어가지고 뺐어요. 반지 빼. 자, 대충 봤습니다. 하나 어려운 글자들만. 어려운 용어들 쭉 한번 봤어요, 먼저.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게요. 산거. 산에 거하면 흉차, 가슴속이 맑고, 쇠자는 어때요? 우리가 깔끔하다, 아니면 상쾌하다 그런 뜻이 있잖아요. 산에 살면 가슴속이 맑고 깨끗해져요. 시원한 느낌이 들죠. 근데 요즘은 뭐라고 그래요? 산에 살면 처음에 갈 때는 맑고 깨끗해. 한 시간 동안 안 전화봐. 답답해. 심심해. 핸드폰 꺼내서 보죠, 이제. 그 다음에 촉물, 물건을 닿는 물건이죠. 물건을 닿는 거야. 닿는 물건마다 다 있어. 뭐 아름다운 생각이 생, 산에서 경치 좋고 물 맑은 데 있으면 어머 꽃도 이쁘네. 뭐 개미가 너무 통통해. 뭐 하여튼 다 이뻐 보여. 그 대신 이렇게 이뻐 보이려면 뭐가 없어야 돼요? 핸드폰이 없어요.
내 손에 딴 거 볼 게 없어야 돼. 자연에 갈 때는 최소한으로 가야 돼요. 최소한으로. 휴양지를 가려면 핸드폰 집어 던지고 가요. 제가 낚시를 갈 때요, 핸드폰을 잘 안 가지고 가요. 근데 안 가지고 갈 때, 그냥 갈 때 핸드폰 안 갖고 그냥 가면 뒤지게 혼나요. 그 뭐라고 하냐면, 낚시를 갔어. 그러면 혹시 이제 핸드폰을 갖고 가기는 했어도 전화가 와도 안 받아요. 계속 바다 위에서 낚시를 하면서. 그럼 나중에 와서 응? 그렇게 전화해도 안 받냐고 막 전화를 폼으로 갖고 다니냐고 막 욕이 날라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라고 하냐면, 아, 내가 급하게 챙겨서 가느라고 차에다가 전화를 놓고 왔더라고. 아, 신경질 나. 막 내가 막 오히려 신경질 내. 나 중요한 약속이 있었는데 전화를 못 받다고 그러면 그때는 이제 말 안 해. 역으로. 일단 전화 안 받아. 낚시할 때만 그래요. 왜 그러냐면 언젠가 낚시를 한번 갔는데 낚시 준비해서 딱 던져갖고 입질이 딱 오기 시작하는데 전화 와서 집이 급한 일이 있다고 와야 된다고. 내가 생각해봐도 가기는 가야 될 것 같아. 그 전화가 얼마나 왼수든지. 집이 불났어도 전화가 없으면 그냥 그날 즐기고 갔을 거 아니야. 불났어도 내가 가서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응? 소방서 갖고 와야지. 내가 어떻게 했고 불났어도. 사람만 안 죽었으면 됐지. 우리는 그런 주의예요. 집 나간 사람 있으면 안 불러들여. 놀고 와라. 이 말이야. 와보면 다 탔어도 어떡하겠어. 그 시간에 즐겁게 와. 그 뭐 애 데리고 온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곤, 견고운, 외로운 구름이잖아요. 구름이 떼거지로 있으면 안 이쁜데 여름에 뭉게구름 하나가 쫙 있어봐. 너무 이쁘죠. 그거를 고운이라고 그래요. 고운이나 야학, 들판에 있는 학을 보면 그러면 기 일어나요. 초절지상. 뭔가 이 세상을 뛰어넘는 그런 생각이 어때요? 일어나요. 다 신선이 된 것 같고 막 어떤 느낌이 들어. 내가 막 그 뭐, 뭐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 말이에요. 하며 만나요. 석간, 돌 사이에 흐르는 물이나 샘이 흘러가는 샘을 만나면 그러면 움직여요. 조설, 깨끗하게 씻고 싶은 생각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맑은 물에 있으면 홀라당 들어가 보고 싶지 않아요? 옛날에 설악산을 등산로를 폐쇄시켜서 지금도 그런 데 있죠. 등산로 폐쇄시켜서 멀리 못 가게 하는 데 있어요. 한 삼, 사 년 된 다음에 있는데 삼, 사 년쯤 지난 등산로 폐쇄시킨 데를 어, 공소시효 지났다. 얘기해도 되겠네요. 몰래 들어가 봤어요. 기가 막혀. 근데 기, 그 길은 어떻게 따라가냐면 길이 이미 없어졌는데요. 그 자잘한 풀 같은 게 일정하게 나 있어. 그게 길이야. 사람들이 다녔던 길인데 그게 이제 풀이 자라가지고 풀, 길은 안 보여. 근데 오히려 더 풀이 자, 잔풀이 빽빽하게 더 많이 났어. 그게 길이야.
산에서 길 잊어버렸을 때. 그 산에서 길 잊어버리면 뭐 찾으면 된다고요? 질경이. 이가 난 데를 가면 동물이나 사람들이 다니던 곳에 맨 먼저 나는 게 질경이래요. 어쨌든 너무 높은 데는 질경이 안 납니다. 어쨌든 깨끗하게 물, 맑은 물을 보면 깨끗하게 한번 씻고 싶은 생각이 들어. 그래서 등산 가다가 영화에서나 다른 나라에서나 봤던 그 옥빛 같은 그런 소를 발견했는데 어떻게 안 들어가요? 들어갔더니 송어도 있어. 송어도 잡아먹고 싶은데 차마 잡아먹지는 못하고 두 마리밖에 없어서 그냥 왔는데, 그 다음에 음, 이게 이게 어루만질 무자잖아요. 노회, 늙은 회나무, 노회, 늙은 회나무나 차가운 매화를 만지면 엄청나게 아름드리 큰 회, 회화나무 모르겠으면 창경궁에 가니까 있던데, 회화나무. 창경궁에 가면요, 회화나무와 느티나무 구분하는 법 써 있어요. 창경궁에. 그 팻말 보신 분 혹시 있어요? 갔는데 그런 팻말들을 안 입고 다녀. 우리는 되게 쭉슉 갔다가 와. 거기 백송도 있잖아요. 백송을 일부러 많이 심어놨던 것 같은데, 어쨌든 늙, 늙은 회화나무나 차가운 매화를 이렇게 어루만지면 그러면 경절, 경절, 정립, 경절, 정립 그랬어요. 굳센 절기에 나아가 우뚝 서요. 막 그 매화를 그리는 게 매화가 가지 같은 게 보면 굉장히 오래, 오래돼서 뒤틀어서, 뒤틀어져 있잖아요. 그럼 막 튼튼한 그런 맛이 생기죠. 근데 매화를 그릴 때는 필력으로 그리는 거지 모양으로 그리는 게 아니에요. 그 매화 등거를 그릴 수 있어야 매화 그림이 이쁜 거예요. 소나무도 마찬가지고. 하며 그다음에 짱유자예요. 짱유자. 사, 모래 위에 갈매기, 큰 사슴과 작은 사슴, 미려, 미로, 큰 사슴과 작은, 작은 사슴 이런 거하고 짝을 하면 같이 있으면 이런 뜻이에요. 같이 있으면 그러면 기심이 갑자기 내가 어떤 누구를 속이거나 뭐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져. 근데 자연하고 같이 있으면 누구 속이겠다, 사기쳐서 이렇게 뭐 해먹겠다 이런 생각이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진다. 갑자기 다 없어진다 이 말이야. 그러므로 만약에 일, 일보, 일보잖아요. 만약에 일보, 일보 입 들어가요. 만약에 그런데 한 걸음이라도 들어갔어. 어디? 이 먼지 같은 이 세상에 들어가 버리면, 그러면 이건 또, 또 물론 말할 게 없죠. 논할 게 없어. 물건이 물건이 불상관, 상관, 사, 상관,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뜻인데요. 어, 만약, 만약에, 만약에 이 티끌 같은 이 세상, 사람들 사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 버리면, 마, 그러니까 만물과 서로 상관이, 상관, 상관, 상관되지 않는 것은 물론하고, 곧 이 몸이 또한 속해요. 최류에 속해. 이 세상에 어떤 누구의 군더더기가 되느냐. 군더더기일 뿐이야. 군더더기인 삶을 살 뿐이야. 이 세상에 들어가 속해버리면 내 몸이, 내 삶이 많은 사람들의 군더더기나 돼요. 그래서 군더더기 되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데. 어쨌든 그거하고는 좀 내용이 다르지만 그렇다는 거예요. 이 세상 사람들 사는 것처럼 살면, 내가 늘 얘기하지만 왜 공부해요? 그러는데요. 애들도 마찬가지야. 요즘 애들 다 그래요. 요즘 애들 다 학원 다녀요. 요즘 애들 다 이거예요. 거기에서 벗어나야지 더 좋은 애가 되는데 그걸 잘 못해요. 오늘 좀 문장이 길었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얼른 보니까 열두 시니까 얼른 보내.